시작했어.
아, 그래요?
<laughs>
시작했으면 시작했다고 좀 말 좀 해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옥심이입니다. 자, 여기는 수산물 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쩌다가 이렇게 수산물 시장에 왔냐면, 감독님한테 우리 어차피 오늘 촬영 늦게 끝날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빨리 끝났으니까 보리새우에 한잔하러 가자 이랬어. 차에 찌든 우리 감독님께서 <laughs> 카메라를 굳이 이렇게 꺼내셔서 <laughs> 일단 한번 찍어보자 해가지고요, 지금 보리새우를 사러 왔습니다.
지금 보리새우 철인가?
지금 철이지. 지금 아니면 못 먹어.
근데 그거 양 얼마 안 되잖아요.
오늘 한 100마리 사야.
100마리나 먹을 수 있어요?
100마리 먹방. <laughs>
옥심월드.
이게 25,000원.
저 저번에도 왔어요.
맛있죠? 엄청 맛있지? 이렇게 엄청 맛있다니까.
이걸 찍어줘, 이거. 살아있는 거. 근데 안 살아있어.
아, 이죠? 다 살아있어요.
저기 한 마리가 마치 저기 서비스처럼 떨어져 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100마리 골라야 되는 거 아니야?
100마리 먹는다 했으니까 더 사야 되나? 네.
100마리?
저거는 어차피 회로 먹을 거고 나머지는 탕 끓일 거고 버터구이 할 거예요. 아, 정말 기대된다. 너무 맛있겠다.
오케이, 식당으로 갑시다.
땅으로 갑시다.
옥심월드.
자,
아니, 인사도 좀 하고 해.
<laughs> 새우가 다 죽었다고! 이래서 마트 가서 냉동새우 샀지 내가 이거 샀냐? 아니, 새우가 다 <laughs> 죽었어! 내가 그래서 오늘 그냥 먹자고 했잖아. 자, 이거 일단 소금을 빠르게 붓고요. 불 켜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소금이 좀 다닥다닥 소리가 날 때까지 좀 놓고요. 아, 이거 그리고 여러분, 에?
뚜껑 없어요? 뚜껑 없어요?
왠지 알아요? 뚜껑 없어도 되는 게? 다 죽었어. 튀질 않아, 얘네들이. 먼저 회를 먹을 겁니다. 어, 깜짝이야. 어, 얘 아직 안 죽었어. 자, 이게 머리를 뭘 뗍니다.
근데 뗀 걸 다시 넣어.
머리를 먼저 다 떼야 되니까.
아니, 헷갈리잖아.
아, 안 헷갈려. 이거 커서 다 보여. 보실래요? 이게 새우가 얼마나 큰가?
아직도 어색하지.
아, 나 이거 못하겠어, 이거를. 머리를 떼고요.
너무 크게 얘기한다.
분리시키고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손으로 이렇게 까는 거야. 제가 한번 이거 맛을 한번 볼게요. 이렇게 엄청 탱글탱글한 거를 살짝 찍어가지고, 술은 너무 많이 먹지 말라는 의견들이 많아가지고 카메라 앞에서는 딱 한 병만 절주. 그리고 오해하실 수도 있어. 아, 요리하는데 뭐 아무것도 갖춘 거 없이 뭐. 오늘은 정말로 준비 없이 갑자기 카메라를 켠 겁니다.
저희 아버지 고향이 완도인데, 완도는 유자 막걸리가 있어요. 끝에가 이렇게 유자 향이 있어요.
나 유자 좋아하는데. 오, <laughs> 역시. 저 역시 젊은 피.
MG.
하지만 단 한 번도 우리 회식에 참여하지 않았지. <laughs> 빠른 퇴근을 위해.
근데 희한하게 다들 새우 깔 때 말을 안 하더라고요.
집중해서 빨리 해야 되니까. 어차피 다 편집이야, 까는 거는. <laughs> 진짜 많이 나가봤자 그냥 이거 빠르게 하겠지. 2배속 하겠지.
아, 이제 새우 회는 끝났습니다. 회가 내가 3마리 먹었으니까 이제 몇 마리인지를 세면 돼. 하나, 둘, 스물셋, 24. 그러면 새우회 27마리입니다. 기가 막히네. 됐어. 한잔 해야겠다 그냥.
오늘 나발?
아니, 컵이 없어. 뒤에 저건 장식이에요, 장식 여러분. 이 소리 너무 좋다. 뭔가 이렇게 계속 뭐를 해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생겼다는 거에 난 너무 좋다. 이거 회는 빨리빨리 먹어야 돼. 또 시간 지나면 이 단맛이 없어져요, 금방. 빨리 먹어. 난 지금 3일 연속 먹어.
찔리잖아요, 그리고.
아우, 안 질려. 새우는 진짜 안 질려. 이거 기가 막히는데? 어차피 이건 나가도 이건 안 나가니까, 이건 한 번에 나가니까 상관없어. 나도 이제 방송 어느 정도 안다고. <laughs> 다음 주 뭐 먹지? 저희 뭐 먹을까요? 회식 대.
회식도 찍어야 돼.
하지마, 회식. 아니, 어차피 찍어도 쓰지도 못하는 거 다 취해서.
아니, 나중에 모음집으로 내려고.
진짜.
아니, 옥심이로 안 비워야지. 소금으로 안 비우면 뭐해?
원래 먹방하는 사람들이 말을 많이 안 하더라고. 나도 이제 방송 어느 정도 안다고. 기가 막히다고.
이거 뭐 하는 거예요?
탕도 먹어야지. 새우.
새우탕?
그럼.
컵라면으로 먹으면 되잖아.
또 그건. 몇 마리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45, 47, 46. 아, 다시.
맞아.
45, 47, 다 맞냐? 47개. 27 더하기 47개면 몇이야? 74?
계산 안 돼서 물어봤지. <laughs>
마치나. 오. 아, 이거 소리가 너무 좋다. 근데 불꽃놀이 하고 싶다, 이 소리 들으니까.
내가 어디 가가지고 캠프파이어용 가루를 산 게 있어가지고.
그게 진짜 안 좋대요. 저번에 캠핑을 갔는데 사장님이랑 내가 또 친해진 거야, 여사장님이랑. 그랬더니 그걸 해주신 거야, 서비스로. 그 사장님이 그러시더라고. 여기서 발암물질 <laughs> 많이 나온다고 뉴스 나왔으니까 많이 하지는 말라고. 저번에 그 브이라이브 거기에서 정국이 이렇게 한 거야, 그거를 캠핑하면서. 내가 막 걱정이 돼가지고 저 발암물질 내가 맞아주면 좋은데 막 이런 생각이 들어.
아, 그래요?
걔는 그렇게 발암물질 나오는 건데도 정국이 손에 한번 닿아봤잖아. 다음에 난 그 발암물질로 태어날 거야.
옥심.
자, 여러분 이제 여기다 물을 올리겠습니다.
새우탕은 어떻게 만들어요?
자, 보십시오. 이제 먼저 이 무를 익혀야 돼요. 무를 미리 손질해 놓은 이 무를 담갔어요. 이게 물이 끓어야 됩니다. 왜냐면 무가 익어야 되니까. 익는 동안 저는 이 새우를 한번 저는 먹어볼게요.
아, 새우를 껍질째 드시네.
아니, 한번 먹어봤어요. 귀찮아서. 근데 이건 까야겠다. 짜.
공교롭게도 이게 새우를 다 까야 끝나.
맞아.
<laughs>
저 라면 두 봉지만 좀 부탁드립니다.
라면 안 먹는다면서요.
아, 라면 스프.
<laughs>
16, 17, 18, 19, 20, 21. 자, 합쳐보세요!
74에 21, 95.
5마리 부족한 먹방.
새우탕 컵라면 고급형 아니야 이거? <laughs> 이거 요리 컨텐츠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자, 고추 넣고요. <laughs> 자, 이거 넣고요. 이만큼? 좀 더 넣을까?
아니.
오케이, 이만큼.
뭐야, 왜 물어본 거야?
라면 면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거 버리면 아까우니까 이건 감독님들 드세요.
미나리?
넣어야지, 이거 넣어야지. 무조건 넣어야지. 간 안 보는 요리. 난 간을 안 봐요. 진짜 요리사는 간을 안 봐. 그 다음에 그 사람들 입에 맞추는 거지. 싱겁다. 그럼 자기 그릇에만 소금 뿌리면. 오늘은 새우 파티이기 때문에 새우를 많이 올려야 돼. 자, 이건 안 닦아도 되잖아, 이거는. <laughs> 김치랑 딱 싸가지고.
월드.
아, 이거 얼마 만에 먹는 거야? 또 준비해야지.
아, 아직 안 끝났어.
<laughs> 안 끝났지. 이제 머리 95개를 한번 버터구이. 아, 버터향. 근데 지가 알아서 버터향이 딱 배면서 이게 또 버터를 너무 많이 넣으면 짜더라고.
새우 보니까 그거 생각난다. 깻잎 논쟁처럼 새우 논쟁. 옥심이가 남자친구가 있어. 남자친구랑 옥심이 친구랑 만났어. 이 남자친구가 새우를 까서 옥심이 친구한테 줬어.
난 그건 상관없어. 그거는 그냥 내 친구한테 잘해준 거잖아. 그래서 그건 상관없어. 난 전혀 상관없어.
뭐가 상관 있어요? 어떤 거?
근데 이건 좀 기분 나빠서. 내가 까준 새우를 내 친구한테 줘.
양아치 아니에요, 양아치.
<laughs>
<laughs> 그게 뭐야?
양아치지. 그러니까, 아, 회사 동료. 어.
회사가 끝나고 나랑 그 여자 회사 동료가 있는데 회사 동료가 앞자리에 탄 거야. 내가 타야 돼. 그러면은 뒷자리에 타래. 내가 여자친구인데.
아, 그건 좀 기분 나쁘긴 할 것 같은데 만약에 내가 그 회사 동료 여자면 내가 난 뒤로 가.
근데 회사 동료 아니면 지금 여자친구잖아.
아, 그러면 조금 나 근데 솔직히 그러면은 그 회사 동료가 마음이 있다고 봐. 어느 정도 뺏을 마음이 있으니까 앞에 앉아있는 거야.
약간 여우짓 아니에요?
그래, 여우짓, 그건 여자들만 하는 여우짓이야. 아, 그냥 술이 다.
여우짓, 여우짓.
반대로 다른 거. 이번에 옥심이가 이렇게 앞에 타 있어.
어.
근데 뒤에 그 회사 동료가 타.
응.
회사 동료 핸드폰에 내 남자친구 블루투스 연결됐어. 노래 튼다고.
연결이 됐어? 그게 왜 연결이 됐지?
<laughs>
안 되지. 오해받을 것 같아. 근데 난 동료인데 아무 그게 없어. 그러면 안 해야지. 여자친구 있을 때는 안 해야지. 아, 소주 한 번 더 해.
뭐야 그럼. 역시 먹는 것만 관대한.
깻잎이랑 새우.
<laughs>
이거 한번 먹어볼까? 이거 딱 여기 위에 띄어서 먹는 거잖아. 난 안 띄는데 한번 띄어보겠습니다.
옥심월드.
자, 아니 자부터
다음에 이제 10월? 자!
편집 좀 잡아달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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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옛날 자자라는 그룹 알아? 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아!
아무튼 이제 마무리를 하고 마지막 거 완샷하고 저희는 이제는 또 끄고 또 다시 시작해야 되기 때문에 아 너무 배부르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
이제 추석도 지났지만 이제 가을이 다가오잖아요, 여러분. 이제 단풍 구경 많이 다니시고 건강 유의하시면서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항상 행복하고 건강한 날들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옥심월드의 옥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안녕!